완도를 하셔가지고 전복 구매했습니다. 일 킬로그램에 구이나 버터용으로 열여섯 개에서 열아홉 개 라고 하시던데, 이렇게 보시면 완도 전복 굉장히 빵빵하게 채워져 왔는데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, 이, 지금은 안에 있어서, 어, 상태는 알 수 없지만 마트에서 파는 중, 중소 사이즈 정도인 것 같습니다. 어, 개수는 뭐 그람으로 보내시니까 맞겠죠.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냥 집에서 가정용으로 버터구이나 이런 거 해먹기에는 뭐 전복죽이나 아니면 뭐 전복 미역국 굉장히 맛있더라고요. 제가 먹어보니까 그런 걸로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빵빵하게 안전 배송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